안녕하세요. 은빛나누리 김도현티비의 김도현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음, 장기요양 인정 신청 유효기간 연장 어, 안내문과 요 관련해서 교통약자 이동 지원센터 어, 이용과 관련된 부분을 어, 설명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대부분은 이제 천안시 장기요양 기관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어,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요거는 어, 그, 다른 지역도 어, 참고하실 만한 부분이 있으니까 어, 한번 다른 지역이라 하시더라도 한번 참고하시고 어, 해당 지역에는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어, 비교해서 한번 어, 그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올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 연장 어, 관련된 음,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도의 연장 요지는 뭐냐면 이제 등급을 그, 그 등급을 신청할 때 사 년에서 오 년 으로 늘어나고요. 일 등급은 이 등급에서 사 등급은 이제 삼 년, 유효기간이 삼 년에서 이제 사 년으로 이제 늘어난다는 겁니다. 어, 요거는 이제, 어, 장기요양 인정, 인정 신청을 하게 될, 갱신 신청이라든지 신청을 하게 될 때 그 행정력 낭비라든지, 어, 보호자의 어떤, 어, 불편함 해소 이런 부분들을, 어, 취지로 해서 연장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이제 이 등급에서 사 등급 사이에서 이제 등급이 변경됐을 때, 예를 들면은 뭐 그 사 등급인 어르신이, 어, 갱신 신청을 했는데 뭐 삼 등급이 됐다든지, 삼 등급의 어르신이 뭐 이 등급이 됐다든지, 이렇게 등급 간 변경이 있을 때는 유효기간이 이제 이 년으로 이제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이 년으로 줄었지만 이제 변경 제도에서는 이 등급 사이, 이 등급에서 사 등급 사이에서, 어, 변경된 경우에는 무조건 사 년을 유지하겠다. 그래서 이 등급에서, 어, 뭐 그 삼 등급이 됐다든지, 삼 등급에서 사 등급이 됐다든지, 뭐 사 등급에서 이 등급이 됐다든지, 뭐 이렇게 변동이 된다 하더라도, 어, 유효기간은 사 년으로 계속 이제 사 년 동안 유지된, 사 년으로 유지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제도에 있어서는 이제 최초 신청자, 아, 또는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 같은 경우는 기존 제도를 그대로, 어, 유지한다라는 것으로 알고 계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공단에다 질문을 했는데, 어, 보호자에게 이미 연장 신청 그 사전조사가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연장 신청을 할 건지 아니면 유효기간이 됐을 때, 어, 갱신 신청으로 그, 그 지원, 그 할 것인지 요거에 대해서, 어, 조사를 완료했는데 그 결과를 각 시설에다가 알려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왜냐하면 이건 보호자의 어떤 이제 그 선택사항을 시설에서 개입을 할 수 있다 해서, 어, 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연장 신청하고 이제 그, 그 갱신 신청, 이 두 가지로 이제 우리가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연장 신청이 되신 분과, 어, 갱신 신청을 해야 되는 분으로, 아, 나누어지는데, 어, 유효기간 만료가 되면 이제 갱신 신청으로 이제 연장을, 어, 하겠다라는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연장 신청을 하겠다라고 신청하신 부분과 나는 갱신 신청 때 연장 신청하지 않고, 어, 갱신 신청 때 나는 그냥 연장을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갱신 신청을 할 때 내가 그때 연장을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갱신 신청을 해야 될 때 그때, 어, 그, 그 갱신 신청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번 주까지 요양원으로 발생하지 않는, 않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그 보시면 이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 요 안내문이 어, 시설로 어, 그 배송이 되거나 아니면 어, 보호자 댁으로 배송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보호자분들한테 각 시설에서는 시설로 그 도착한 경우를 제외하고 어, 나머지 이제 보호자분들에게 한번 여쭤볼 필요가 있다. 도착했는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신청, 그 도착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어, 그 갱신 신청을 하겠다고 어, 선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 그 가정이나 그다음에 기관으로 이 장기요양 연, 유효기간 연장 안내문이 발송이 되지 않는다. 아, 그러면 자, 그러면 각 시설에서 그러면 어, 연장 신청을 한 분인지 연장 신청을 미신청하신 분인지 그리고 알 수가, 왜냐하면 건보에서 알려주지 않는다고 하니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을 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장기요양 포털에 이제 기관으로 로그인을 하시면 급여계약 통보서 있습니다. 그 코너 들어가서 급여 제공 계획서가 있는데 그 안에 또 급여 제공 계획서가 있죠. 일로 들어가서 각 어르신들 성함을, 그러니까 이 장기요양 인정 그 연장 안내문이 이 연장 안내문이 어 댁으로나 아니면은 기관으로 도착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그분들만 그분들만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연장, 연장 신청을 하겠다라고 답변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거기 계약 종료일이 이천이십칠 년 사월 오일로 어, 대, 예를 들면 어, 사월 오일로 돼 있는데 인정서 유효기간이 이천이십팔 년으로 일 년이 연장됐지 않습니까? 이분은 연장 신청을 하신 어르신의 경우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연장 신청을, 연장을 미신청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나 갱신 신청 음, 기간, 기간 중에 난 그때 가서 연장을 할 거야. 아, 라고, 어, 연장 미신청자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보시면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이것도 예입니다. 어, 이십팔 일인데 인정서 유효기간도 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이거 또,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은 경우는 연장을 미신청하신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 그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삼십 일에서 어, 구십 일 전에 어, 그 갱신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하신 분과 신청하지 않으신 분에 대한 요거를 구분할 수 있는 건 시설에서 이런 방법으로 어, 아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 이제 재계약 관련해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여기 장기요양 인정서 여기에서는 보면은, 음, 그, 그 계약서를 다시 작성하도록 이렇게 어, 안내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연장 미신청자와 연장 신청자 이렇게 나눌 수 있죠. 연장 미신청자 같은 경우에는 유효기간 만료, 어, 인정서에 나와 있는 유효기간 만료, 어, 삼십 일에서 구십 일 전에 갱신 신청을 이제 하셔야 되고요.
연장 신청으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제가 이제 그러면 이제 유효기간 만료 전에, 어, 전에 끝나고 나서 이제 그 표준약관으로 계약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기존 유효기간 만료에, 만료가 됐을 때 연장된 기간만큼 또 그 계약서를 또 작성해야 되면 이게 어르신마다 다 유효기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업무적으로 어, 복잡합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제가 이제 한번 아이디어를 낸 건데요. 뭐 이 방법이 뭐 마음에 안 드시면 따르지 않으셔도 되는데, 어, 저희 기관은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뭐냐면, 어, 연말에, 연말에 어쨌든지, 어, 수가가 변동이 되고 하면은, 어, 기존 이제 그 계약자들하고, 어, 간단하게, 간편하게, 어, 그 약, 그 표준 약관을 다시 이제 작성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간편하게 할 게 아니라 이때 아예, 아예, 어, 연장 신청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에, 어, 십이월 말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연장 기간까지 아예 이때 전부 그냥 계약을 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어, 전체 연장된 기간을 해서 전원 계약을 체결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어, 그때 한 번, 한 번에 다 해버리면, 어, 해버리면은, 어, 굉장히 업무적으로, 어, 어, 힘들지 않게, 어, 할 수가 있겠죠. 날짜마다 그때 일일이 챙겨가지고 할 필요가 없겠죠. 어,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매번 기존 유효기간 올 때마다 개개별로 계약서 작성을, 어, 챙겨야 하는 그런 업무가 과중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 그럴 필요가 없다. 한 번에 그냥, 어, 다 작성을 해버리면 되니까요. 그래서, 어, 그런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좋겠다라고 아이디어를 드리고요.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보호자 댁에 방, 그, 바, 그 발송이 되, 된 거를 확인을 했고 기관에도 발송이 됐는데, 만약에 이거 분실할 경우에, 어, 이거를 분실할 경우에 어떻게 했냐. 예를 들면 보호자, 어, 댁에 발송이 됐는데, 어, 바, 바, 도착한 거 아는데 이거 그냥 안내문인 줄 알고 그냥 더 버렸는데요 하면은 이제 그런 경우 굉장히 난처하겠죠. 어, 그래서 이 안내문을 분실할 때 재발급은 어떻게 하느냐. 어, 이 안내문은 재발급은 안 된다고 합니다. 어, 재발급은 안 되고요. 어, 이때 보호자 또는 시설에서 장기요양 인정서 이제 재발급 신청을 하면은 그때 이제 인정서를 발급할 때 그거는 이제 연장된 기간으로 해서 인정서가 다시 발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만약에 이제, 어, 그 대개, 대개도 그 연장 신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내문이나, 어, 그런 것들이 안 왔다라고 하면은, 어, 장기요양 인정서 재발급 신청을 하시면, 어, 연장된 기간으로 해서 발급 받으실 수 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진행하시면, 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교통약자 그 이용센터를 이용 많이들 이제 하지, 전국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연장 신청과 관련해서는, 어, 대부분 이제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를, 어, 제출하면 거기에 유효기간만큼 이제 연장이 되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이제, 어, 그 이게 이제 그 따로 이제 없으니까, 예를 들면 요게, 요게 보면은, 여기 보시면 본 안내문은 장기요양 인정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에 연장된 유효기간을 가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문서가 나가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장기요양 인정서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됐을 때 기존에는 이제 그 교통약자 이용 신청서랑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랑, 어, 휠체어 대여 확인서, 요거가 이제 천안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세 가지만, 어, 있으면 되는데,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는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년, 예를 들면, 어, 십이월 어, 삼십일일까지로 되어 있는데, 연장은 이제 이십, 이십육 년 뭐 십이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되어 있으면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에서도 이십오 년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음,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어, 이용센터에서 제가 물어봤더니, 그래서 기존처럼 신청서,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 휠체어 대여, 어, 확인서를 제출하고 거기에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 연장 안내서를 같이 제출을 하면 연장된 기간으로 해서, 어, 설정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요 교통약자를 이용하시는, 어, 특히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요, 그, 북, 그 유효기간 연장 안내문과 같이 포함해서, 어, 제출을 하시면 된다. 어, 마찬가지로 이제 연장 안내문을 내가 분실했다라고 하면은, 음, 요거를 다시 재발급을 받으면 연장된 걸로 나오니까 그걸로 해서 그냥 그 똑같이 이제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 휠체어 대여 확인서 요런 것들을 제출하셔서, 어, 그런 어르신들, 어, 이동하실 때, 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타 지역 같은 경우에서도, 어, 요양원들에서 교통약자를 많이 이동센터를 많이 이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제 교통약자 이용센터에다 전화해서, 어, 그 해당 지역은 어떻게 조치를 하면 되는지 이런 부분도 같이 물어보셔서, 어, 그렇게 거기에 맞춰서 조치를, 어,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